안녕하세요. 라온누리입니다. 오늘은 지난 수의학 희망 초, 중등 추천도서 영상에 이어서 수의사를 희망하는 초, 중등 학생이 관심 가져보면 좋을 탐구 주제를 정리해서 올려보려 합니다. 동물들이 육식, 초식동물, 대동물, 소동물, 조류, 어류, 파충류 등등 종류가 매우 다양하여 본 영상은 사람들과 익숙한 동물들 위주 정리하였으며 감안하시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초등학생을 위한 탐구 주제 1. 반려동물의 기본적인 건강관리 및 일기 써보기. 반려동물을 건강하게 돌보는 방법을 알아보고 먹이주기, 목욕, 산책, 정기적인 예방접종에 대해 조사해보고 반려동물의 실소유주라면 실제 실행해보며 일기로 기록해보기. 2. 반려동물의 특징적 행동 조사해보기. 반려동물의 행동을 관찰해보고 그들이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조사해보기. 예를 들어 개가 꼬리를 흔들고 배를 드러내거나 고양이가 다가와 비비는 행동에 대한 조사해보기. 3. 관심 반려동물의 성장 과정을 그림책으로 만들어보기. 관심 반려동물의 유아기, 성숙기, 노화 과정을 비교하고 성장 과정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알아보고 그림으로 간단한 나의 관심 반려동물 그림책을 만들어보기. 4. 동물의 감각에 대해 조사해보기. 관심 있는 동물들이 어떤 특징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고 그 감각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조사해보기. 예를 들어 개의 후각이나 고양이의 청각, 박쥐의 초음파 등 동물마다 특징적 감각 비교 조사해보기. 5. 가까운 동물보호소 방문해보기. 지역 동물보호소를 방문하여 유기동물들이 어떻게 보호 관리되고 있는지 알아보고 현장에서 동물들을 돌보는 방법들을 배워보며 반려동물에 대한 책임감 함양과 동물보호 정책 등에 대해 탐색해보기. 6. 주변 동물들의 서식환경 조사해보기. 사람에게 익숙한 동물들이 자연 서식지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또는 인간이 만든 환경에서 어떻게 적응해서 살아가는지 알아보기. 예를 들어 살쾡이와 고양이, 멧돼지와 돼지처럼 자연 서식지 생태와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동물들의 서식지 환경 차이 조사. 다음으로 중학생을 위한 탐구 주제 1. 관심 동물의 식습관과 필요 영양소 조사해보기. 관심 동물들에게 필요한 영양소와 먹이활동에 어떤 특징이 있는지 조사해보기. 예를 들어 고양이는 왜 고기만 먹는지, 개가 왜 풀을 뜯는지, 소는 왜 계속해서 되새김질을 하는지 등. 2. 반려동물의 행동과 학습 과정 탐구해보기. 반려동물이 가족과의 생활 환경에서 어떻게 행동을 배우고 학습하는지 연구해보기. 예를 들어 개가 명령을 배우는 과정, 앵무새가 말을 배우는 과정 등을 탐구.
3. 반려동물의 질병과 치료법 조사해보기. 반려동물에서 흔히 발생하는 질병과 치료법을 조사해보기. 예를 들어 개의 심장 사상충이나 고양이의 신장 질환에 대해 알아보고 예방과 치료 방법을 조사. 4. 관심 동물의 의사소통 방법 탐구해보기. 앵무새 또는 돌고래 등 관심 동물들이 서로 어떻게 의사소통하는지 조사해보기. 예를 들어 고양이와 개의 울음소리가 애정 표현인지 경계인지 놀이인지 등에 대해 탐구해보기. 5. 환경 또는 기후가 동물에 미치는 영향 조사. 환경 변화, 기후 변화가 동물에게 미치는 영향을 조사해보기. 예를 들어 산림 파괴, 산불 등으로 인한 먹이 감소, 서식지의 파괴 등에 대해 조사해보기. 6. 관심 동물의 진화와 적응에 대해 탐구해보기. 관심 동물들이 어떻게 진화하고 적응했는지 조사해보기. 예를 들어 개와 늑대, 호랑이와 고양이 또는 호주의 캥거루, 중국의 판다 등의 다양한 동물들의 진화 과정과 환경 적응에 대해 조사해보기. 7. 다양한 동물의 행동 또는 생리적 변화에 대해 탐구해보기. 계절에 따라 또는 환경에 따라 생리적 변화를 겪는 동물들 조사해보기. 예를 들어 곰이 겨울철에 어떻게 체온을 유지하는지, 어떻게 에너지를 절약하는지 또는 동물원 동물의 정형행동 등에 대해 탐구해보기. 8. 반려동물의 자손 번식에 대해 조사해보기. 반려동물이 어떤 과정을 거쳐 번식하는지, 그 과정에서의 생리적 변화, 주기 등을 탐구해보기. 예를 들어 개나 고양이의 번식 과정과 주기, 생리적 변화 등을 탐구해보고 그에 따른 건강관리, 생명 존중, 책임감 등에 대한 마음 함양하기. 9. 수의학에서의 예방의학 탐구해보기. 어떤 질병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동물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동물 예방접종과 건강검진에 대해 조사해보기. 예를 들어 광견병을 막는 백신이나 기생충들을 막는 약제 등에 대해 조사해보기. 이러한 주제들은 학생들이 동물과 환경에 대한 관심을 키우고 동물들과의 공감을 통한 생명, 존중, 책임감 등을 발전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의학 분야로 진로를 확립해 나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고등 추천 도서와 탐구 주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만.